3살 때 아버지를 잃은 김을생 할머니는 이맘때마다 울음이 쏟아집니다. 불법 군사재판에서 7년형을 받고 목포 형무소로 끌려갔다 돌아오지 않은 아버지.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어머니가 재가하면서 김할머니는 오촌 친척 호적에 올랐습니다.
나는 이 말을 걱정하면 뭐 목 맥혀 말 못해요. 그나마 아방이 신나 마가 오는 말을 다 들었다 그러니 그 말 고라는 줄 몰라요.
부모를 그리워하는 아내를 위해 장인 장모의 묘를 만들어준 남편. 해마다 새해 첫날이면 아들 셋과 함께 평화공원을 찾고 아내의 제자리를 찾아주기 위해 수년째 애쓰고 있습니다.
서너 군데 다 뭐 해봤어도 이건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어 이제 그.
2022년 11월 재심으로 누명을 벗은 아버지 대신 3년 안에 국가의 책임을 물어야 하지만 좀처럼 회복되지 않은 가족관계에 딸의 마음은 타들어갑니다.